와.
핸드백처럼 돼 있는데요?
이거 되게 아이디어 좋다 이거.
오. 진짜 이제 시작하세요.
다 끝났는데 시작.
<laughs>
계속 돌리고 있었는데.
와, 귀엽다.
My eyes here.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
이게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뭐 재질이 뭐지?
자, 이게 1일부터
근데 저희 생각하면은 숫자를 이렇게 하면 그만큼 입력 공간이 없잖아요.
아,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디자인으로 갖고 가는 거네요.
그러긴 하죠. 그리고 되게 메시지도 있긴 있죠.
너무 예쁘다. 네. 하루의 의미가 더 크잖아요.
365페이지.
선생님, 근데 letterbox 인쇄를 Letterpress 인쇄를 하려면은 종이 재질도 좀 따져야 되지 않나요?
Letterpress. 우와, 무슨
네.
이거 빼면, 이거 다 종이로 만든 거죠.
이야.
장인 정신 있다 진짜.
그러니까 약간 이거 그냥 비규칙적으로 놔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놔도 이쁘고.
너무 예쁘다.
Yes.
끼는
네.
そうですね。
아, 오케이. 자, 일본은 핸드메이드 제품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는 12달을 토대로 한 이벤트 유리컵입니다. 이벤트 유리컵. 하나에 3만원대라고 합니다. 비싸긴 하지만 이쁩니다. 여기는 맵 머그라는 곳이고요. 각종 그 컨텐츠의 지도를 다 넣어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 요 가방에 프린트된 게 모두 다 지도입니다.
여기만 이게 달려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 끼기만 하면 삼각대가 되는 거.
그러면 접으면 끼면 캘린더가 되고 또 다시
삼각대가 필요 없네.
이거 저희.